발빠르게 아이티 하드웨어 소식을 전하는 퀘이사존 뉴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볼타고요. 반박시 여러 말이 맞습니다. 네, 오늘의 헤드라인 인텔 십삼 세대 전체 사양 유출. 이번엔 라이젠 칠천 시리즈와 격전을 앞두고 있는 인텔 십삼 세대 관련 소식입니다. 그간 성능 유출이나 실제 소비 전력 수준에 대한 기사는 많았어도 이 정확한 스펙에 대한 이야기는 없었는데 드디어 아주 자세하게 공개가 됐습니다. 자, 지금 제 옆에 나가고 있는 이미지가 바로 유출 스펙 정리본인데 너무 내용이 길고 많아서 제가 요약을 한번 해봤어요. 그리고 라인업 전체 제품 개수는 총 열네 개인데 그 중에서 많이들 구입하실 것 같은 네 개 모델만 추려봤습니다. 자, 일단 만 삼천구백 케이 루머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이십사 코어 삼십이 스레드 구조가 맞았고요. 티브이비라고 Thermal Velocity Boost가 등장을 하는데 만 삼천구백 케이의 경우에는 이 clock이 무려 오 점 팔 기가헤르츠입니다. 그리고 아이 나인에만 한정적으로 제공이 되고 있어요. 어, 이건 아마 라이젠 칠구오공 엑스가 최대 오 점 칠로 발표가 되니까 여기서 딱 백 메가헤르츠 차이를 둬서 좀 더 높게 보이려는 요 마케팅, 거의 뭐 신경전이죠. 상당히 흥미진진합니다. 그리고 TBMT 쓰리와 투도 등장하는데 Turbo Boost Max 기술을 아주 세세하게 급을 나눠놨어요. 자세히 보면 만 삼천칠백 케이와 육백 케이의 경우에는 TDP가 동일한 백이십오 와트임에도 불구하고 clock을 확 낮췄습니다. 이 P코어랑 E코어 Max 쪽도 이 기조가 그대로 유지되고 있죠. 어, 아마도 최상위 라인업의 메리트를 좀 더 강화하려는 그런 차원 같습니다. 그리고 메모리 지원 디디알포와 파이브의 혼용이 랩터 레이크에서도 이어집니다. 이건 사실 소비자 입장에서 상당히 긍정적이에요. 뭐 물론 최근에 디디알포와 파이브의 가격 갭 차이가 뭐 점점 좁혀지고 있다라든지 올해 안에 entry level 디디알파이브 가격은 급락하게 될 것이다, 이런 기사도 나오긴 했었는데 그래도 아직 디디알파이브의 프리미엄이 끼어 있습니다. 특히나 국내 시장에서는 수요가 몰리면 단가가 급상승하는 이 정도가 상당히 심했는데 이번 십삼 세대가 다행히 디디알포와 파이브의 혼용이 이루어진다면 조금이라도 숨통이 트일 것 같아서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만 삼천구백 케이 다음으로 눈여겨볼 만한 라인업, 바로 만 삼천사백 에프입니다. 코어가 열 개로 늘어났는데 이렇게 되면은 전세대인 만 이천육백 케이와 동일한 코어 카운트입니다. 뭐 물론 급을 너무 나눠놔서 이 Turbo Boost Max라든지 E코어 Max라든지 기존 만 이천육백 케이보다 오히려 낮아진 감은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자세히 보면 TDP도 육십오 와트로 상당히 착해졌고요. 가격이야 아직 다 공개가 안 됐다지만 만 삼천사백 에프 정도라면 당연히 가성비 시장에서 그렇게 겨냥을 할 게 뻔하거든요. 디디알포 혼용돼서 비싼 메모리 안 사도 될 것이고 공개된 육십오 와트 TDP 수준이라면 굳이 비싼 수냉 쿨러가 필요하지도 않을 겁니다. 더군다나 만 이천사백 에프의 가격을 만약 그대로 계승하면서 만 이천육백 케이보다 나은 성능만 보여준다면 이거는 가성비 시장에서 에이엠디가 너무나 불리한 거예요. 가격이라는 테두리에서 칠천육백 엑스가 과연 대응이 가능할지 개인적으로는 이걸 가장 흥미롭게 보고 있어요. 그리고 발표 일정과 출시일도 같이 유출이 됐는데 구월 이십칠일 공교롭게도 라이젠 칠천 시리즈 출시 일자죠. 같은 날 이노베이션 이벤트를 통해 발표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날 제트 칠구공 보드처럼 엘지에이 천칠백 소켓에 대한 정보가 다 같이 풀리게 될 거고요. 실제 구입이 가능한 시기는 시월로 예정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정말 구월 말부터 시월 그리고 십일월 제 예상인데 정말 볼거리가 넘쳐날 거예요. 씨피유 전쟁은 과연 누가 승리하게 될지 차세대 이남대전 너무 흥분됩니다.